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사주 풍수입니다. 항상 제 영상을 격려해 주시고 많이 시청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지금 북한이 뉴스나 언론을 통해서 많이 들으셨겠지만 심각한 식량난에 빠져가지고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 또한 옛날에 김정일 시대였었죠. 그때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고 고난의 행군 시기가 있었는데, 지금 현재 김정은 시대에 들어와서 10년도 넘었지만 북한이 또다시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역사적으로 보면 풍수 구운 시대에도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부터 약 360년 전에 조선시대 18대 현종 시기에 조선 최악의 대기근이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 풍수라는 게 사람들이 풍수하면 뭐 집이나 몇 자리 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물론 그런 것도 중요합니다. 어떤 터의 기운이라든지 아니면 명당의 조건이라든지 배산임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 세상의 기운이 변하기 때문에 풍수적으로도 봤을 때 기운이 20년마다 9번이 변하게 되는데, 이 각자 그 해당되는 그 기운에, 그러니까 뭐 구운이냐 일운이냐 어떤 특징적인 사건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역사는 사실 돌고 돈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사실 조선시대 이렇게 보면 풍수 구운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북한 같은 경우는 자기들이 조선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조선은 전주 이씨가 다스렸고 지금 현재 북한은 전주 김씨가 다스리는데, 현대로만 들어왔지 사실 뭐 지금 하는 형태는 조선시대나 지금의 북한이나 거의 뭐 흡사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북한 자체가 현재 돌아가는 상황이 보면 사실 조선시대하고 별반 다를 게 없는데, 또다시 지금 구운시대가 돼서 360년 전에, 그러니까 360이라는 것은 우리가 원주둘레가 360도인데 1도를 1년씩 잡는다고 하면 풍수적으로도 그래요. 그러면 360년이면 한 바퀴 제자리에 다시 돌아오잖아요. 그런데 북한도 지금 그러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데, 사실 풍수 구운이 2024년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북한이 조선시대에 있었던 대기근처럼 또다시 참혹한 시대로 접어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북한에 대해서 대기근이 과연 북한이 또다시 360년 전에 있었는데 그게 발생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풍수하면 그냥 뭐 명당, 터, 또 아파트, 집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만 알고 계신 분들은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기운적인 변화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참고 삼아서 말씀드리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운명은 대운이라 그래서 10년 단위로 바뀌는데 풍수적인 기운이 20년마다 바뀝니다. 그래서 총 9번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9번이면 2, 9, 18에서 180년이고요. 사람도 상원갑자, 중원갑자, 하원갑자에서 60년씩에서 큰 틀에선 3번의 큰 기운이 바뀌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6, 7, 8운이 역사적으로 보면 굉장히 좋은 시기였고 9운 시대 같은 경우는 좀 어려움이 많았던 시기입니다. 그리고 5운 시기에는 또 전쟁이 많이 일어났었고요. 하지만 저는 이제 올해에서, 이제 내년이죠. 2024년부터 바뀌는 이런 9운 시대는 조선시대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은 여러 가지 뭐 경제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국가의 위치라든지 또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대한민국의 위상 이런 쪽엔 굉장히 좋다고 보는데, 사실 북쪽 같은 경우는 우리가 남북한으로 따진다고 하면 남쪽은 화의 기운으로 보고 북쪽은 또 수의 기운으로 볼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하면 이 화기와 수기가 서로 상충하고 만나서 상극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우리 남쪽의 대한민국보다는 북쪽이 훨씬 더 힘든 시기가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같은 한반도 내에서도 남북한의 기운이 다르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있는데, 사실 구운시대 같은 경우는 문화산업이라든지 전기차, 반도체, 인공지능, 제가 이런 걸 벌써 2, 3년 전서부터 계속 말씀드렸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가 항공 우주 분야나 아니면 군사 분야, 방위산업도 굉장히 지금 성장을 하고 있고요. 또 정치적으로도 이제 구운시대는 통일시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물론 옛날에 이제 사주 명리학이나 아니면 주역에 능통하신 분, 또 미래를 예측하신 그런 분들이 미래에 대해서 예언한 걸 보면 구운 시대의 통일의 가능성이 많다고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북한이 현재 돌아가는 상황으로 보면 더 이상 이제 구운 시대는 버티기가 힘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본다고 하면 그런 거로 인해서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이 서로 한민족이 통일의 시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현재 북한은 그럼 어떻게 이 시기를 견딜 거고 또 북한에는 어떤 어려운 점이 닥칠 건지, 제가 2, 3년 전서부터 계속 북한의 식량난이 오고 어려울 것이다 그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뭐 보신 분들도 계시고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런 영상을 못 보셨을 텐데, 저는 벌써 2, 3년 전서부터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실제 북한 돌아가는 상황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언론에서 나온 건데요. 북한 식량난이 심화되고 유엔에서조차도 북한이 식량 안보 아시아 지역에서 최악의 상태다 지금. 그러다 보니까 북한이 이 참 우리 한민족이긴 하지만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지금 휴전선을 두고 불과 휴전선으로 한다고 하면 휴전선 4km, 남북한 2km씩 4km잖아요. 저도 문산 쪽 파주 문산 전방 지역에서 군대 생활을 했는데 사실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같은 민족에서 이렇게 완전히 극과 극의 상황이 펼쳐졌는지. 사실 그런데 뭐 풍수라든지 주역이나 이 명리학 쪽에서 보면 극과 극은 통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쁜 것도 없고 좋은 것도 없다. 극은 다시 극끼리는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면 좀 안타깝긴 하는데 북한이 과연 이 구운 시대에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좀 버티기 힘들다 이렇게 봅니다. 식량난이 더욱더 지금 악화가 되고 있고요. 1년에 무려 70만 톤에서 80만 톤 정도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는 1년에 쌀 한 가마니가 80kg인데 뭐 100kg 잡는다고 치고 100kg 정도 먹을까요? 물론 많이 먹는 사람은 뭐 한 가마니, 두 가마니 이상도 먹겠지만 실질적으로 80만 톤이면 100kg씩 먹는다고 하면 사실 800만 명이 먹을 수 있는 양이잖아요. 그러면 그건 그만큼 부족하다는 얘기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북한이 뭐 고기가 우리나라처럼 많고 아니면 기타 뭐 수입 여러 가지 해서 풍부하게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어쨌든 좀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것들이 북한에 물론 여러 가지 이제 비료 사정이라든지 아니면 북한 자체는 저수지도 좀 부족하고 또 농업도 발달이 안 됐고 그러다 보니까 기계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김정은이가 너무나 통치를 못하고 그 아버지였던 김정일 또 김일성 시대에 완전히 독재를 하면서 개판을 쳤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건데, 사실 또 이런 북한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종북 주사파라고 하죠. 이런 사람들을 보면 저는 정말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너무나 한심하고 어떻게 지금 21세기에 전 세계가 다 개방이 돼서 다 그래도 웬만한 나라 잘 먹고 잘 사는 시대에, 그리고 대한민국 전 세계 10위권 안에 드는 이런 선진국에서 북한을 추종하고 또 김정은을 빨아제끼고 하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지만, 김정은이 때문에, 그러니까 지도자인 김정은이 때문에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북한이 계속해서 미사일을 발사하고 핵무기 이런 걸 개발을 하면서 여기도 무기를 개발 안 하면 주민 살릴 수 있다.
그 수없이 미사일 쏴대는 그 돈으로 해서 옥수수라든지 쌀을 사서 북한 주민들을 위해서 그것을 준다고 하면 식량난이 해결이 될 텐데 그것을 안 한다는 것은 아주 흉악한 집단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북한의 통일부 자체에서도 일부 지역에 아사자가 올해 속출하고 있다. 식량난이 심각하다. 그런데 앞서 유엔도 그랬다 그랬죠. 물론 저는 가서 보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두 눈으로 보지 않아서 실제 그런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이제 북한의 소식통이라든지 정부 기관 아니면 유엔에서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보면 뭐 틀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는데 과연 북한이 어떻게 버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조선시대도 굉장히 심각한 시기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조선이 지금 보면 뭐 북한하고 비슷하다고 합니다. 뭐 제가 생각했을 때 조선도 양반이라 그래서 5%에서 10%밖에 안 되는 특권층이 귀족들이 50% 이상은 뭐 노비라든지 아니면 상놈이었고 나머지 뭐 20, 30%가 이제 농민이었고 또 일부가 평민이었는데 사실 뭐 조선이나 지금 북조선이나 뭐 거의 똑같습니다. 조선도 심각한 여러 가지 기아라든지 전염병이 많이 돌았었는데 조선에는 몇 번의 대기근이 있었습니다. 병정 대기근, 계갑 대기근, 경신 대기근 이렇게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 경신 대기근은 풍수 구운 시대인 조선 18대 현종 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1670년 그때 경술년하고 1671년에 신해년인데 경술년과 신해년에 일어났다 그래서 앞자만 따서 그것을 경신대기근이라고 합니다. 경신년에 일어난 게 아니고요. 경술년과 신해년에 발생한 사건입니다. 이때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가 있었고 냉해가 있었고요. 엄청나게 기후변화가 있으면서 그때 당시 이제 조선에서 보면 함경도 지방, 평안도 지방에 뭐 해무리, 달무리가 있었고요. 또 전라도 지방에 뭐 지진이 발생을 하고 가뭄도 있었고 또 홍수에도 있었고 아무튼 엄청난 자연재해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선시대 그때 인구가 정확하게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약 450만 명에서 500만 명, 어떤 사람 많게는 700만 명 얘기를 하는데 거의 조선 인구의 10%가 넘는 인구가 굶어 죽거나 전염병으로 사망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사람 뭐 이렇게 염병하네, 뭐 염병 떨고 있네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 염병이 사실 전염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역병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이 염병, 이게 염병을 하게 되면 사람이 막 죽게 되고 뭐 이제 발작을 하니까 그걸 갖고 이 염병 안에 뭐 어떤 지역에서는 염병이라고 하고 어떤 지역에서는 염병하고 있네 이런 이야기가 나온 건데, 어쨌든 이러한 사건이 조선시대에 있었는데 물론 숙종 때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병정대기근, 계갑대기근 있었지만 이 경신대기근이 가장 참혹했다. 그래서 사실 이때 막 뭐 소도 많이 전염병이 퍼져서 소도 많이 죽었고요. 그리고 인육 뭐 이제 자기 자식도 잡아먹고 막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조선왕조실록에 나와 있는 건데 어쨌든 참 안타깝지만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이게 바로 풍수 구운시대, 지금으로부터 약 360년 전 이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게 이제 구운의 시대가 다시 시작이 됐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대한민국보다는 북한 지역에 이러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봅니다. 그럼 북한은 지금 현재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추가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정은이 아버지가 통치자로 있었던 이제 1990년대 중반 김일성이가 죽고 난 이후에 북한의 이제 고난의 행군이라 해서 몇 년 동안 뭐 300만 명이 죽었다고 하죠. 그렇게 따지보면 뭐 사실 조선, 북한이 2,500만 명 된다 그러면 역시 북조선의 인구, 북한의 인구 10%가 죽었네요. 그런데 그때는 사실 김대중 정부가 드러나서 사실 뭐 우리나라도 어려웠지만 북한에 엄청난 돈을 퍼주면서 결국 조금만 버텼으면 북한이 망했을 텐데 사실 김대중이라는 사람이 북한을 도와주면서 북한이 살아나게 됐는데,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뭐 어떤 분들은 정치적인 얘기 안 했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사실 그거는 그분들 생각이고요. 이 사주 명리학이라든지 이런 걸 공부하게 되면 세상 보는 눈이 생기게 되고 또 사람 관상을 보면 관상에 따라서 사람 보는 눈이 생기게 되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갈지 알게 됩니다. 사주 본다 그래서 그 사람이 건강은 재물로만 따지는 게 아니라 세상 돌아가는 얘기, 부동산은 어떻게 되고 앞으로 정치적인 변동은 어떻게 될 것인지, 또 뭐 경제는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많이 물어보고 저 역시도 그런 쪽에 많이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합니다. 그래서 뭐 맨날 뭐 건강이 어떻고 돈은 언제 벌고 언제 이사가고 이런 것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들이 그런 이야기 하는 것은 무슨 이야기는 알겠지만 그건 그분들 생각이고 저 나름대로 봤을 때 이게 눈에 보이기 때문에 실제로 지금 정치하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 게 다 보이기 때문에 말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물론 뭐 어떤 분은 뭐 구독 취소한다 이런 얘기도 하시고 하는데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제 영상을 한 번도 제가 구독해 주세요 아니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렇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몇 년 동안 혹시 제 영상을 지금까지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구독하시고 안 하고 취소하는 건 여러분이 그냥 하시면 돼요. 제 영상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끝까지 구독해서 제 영상을 보실 거고요. 또 제가 영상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구독 취소하고 안 보시면 돼요. 제가 뭐 언제 구독해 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렇게 한 적 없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분 생각과 다르면 아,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구나, 아니면 이 사람은 안 맞으면 그냥 안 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음식점, 예를 들어 식당 가서 음식이 안 맞으면 안 가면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걸 저한테 이래라 말아라 하실 건 아니고, 그건 식당 가서 주인한테 왜 이 음식 안 팔고 여기에는 뭐 간이 왜 이렇고 왜 음식을 이렇게 만드냐, 그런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안타까워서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좌우를 떠나서 정말로 정치하는 사람이 너무 개판을 하고 지금 나라 돌아가는 꼴 보세요. 특히 정치인들 보면 심각합니다. 그런데 정치뿐만이 아니에요. 법원이라든지 중앙선관위. 그런데 지금 북한이 이렇게 망가져갖고 이 김정은 얼굴 보세요. 요즘은 많이 안 좋아졌지만 김정은도 제가 봤을 때 구운시대 수명 뭐 많이 길어야 5년에서 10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 북한은 결국 대변혁의 시대가 오는데, 이 오른쪽에 보면 이 국민들은 이렇게 해서 정말 굶어 죽어가고 애들은 아주 심각한 영양실조에 걸리고 있는데 이게 지금 정상입니까? 정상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런 걸 두둔하는 과거 정부, 그러니까 전임 문재인 정부, 이게 정상입니까? 저는 정상으로 보이지가 않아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제가 빨리 통일이 돼서 지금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북한 국민들, 뭐 인민들이라고 하는데 국민하고 인민하고 차이점 아세요? 국민은 투표권이 있어서 자기가 원하는 지도자를 뽑을 수 있는데 인민들은 자유도 없고 투표권이 없어요. 그래서 인민공화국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지만 이 김정은 시대, 저는 구운 시대인데 또다시 역사는 반복된다 했으니까 북한이 이제 드디어 끝이 보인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안타까운 마음에서 이런 영상을 찍는 거고요. 어쨌든 빨리 구운 시대에 좋은 날이 와서 남북한이 통일이 돼서 우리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뭐 넘버 2까지는 안 되더라도 넘버 3 내지 넘버 4 정도 돼서 3, 4위권에서 우리 남북한, 우리 한민족이 잘 살고 굶주림 없이 세계에 당당한 국가, 또 중국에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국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앞으로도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뭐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이런 건 전 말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제가 또 앞으로 해서 계속해서 구운시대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